주식 투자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말이야. 네가 쌓아놓은 모든 성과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면 어떨 것 같아? 아프겠지. 주식을 하다 보면 그런 일이 무수히 많아. 쉽지 않겠네. 응. 쉽지 않아. 주식을 하고 계시거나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은 생각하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어처구니 없는 실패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기도 하고 때로는 예상을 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주식을 하시다 보면 이런 상황들을 수없이 겪게 됩니다. 주식으로 실패해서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은 단지 언론에 보도만 되지 않을 뿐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은 주식에 대한 청운의 꿈을 안고 주식을 시작합니다. 주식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라 하더라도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항상 겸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의 오만은 단 한순간에 모든 것을 빼앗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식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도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고 자신에 대해서 꾸준히 반성을 해왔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식을 제가 잘하는 고수는 아니지만 이제는 주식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이유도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무조건 배척하지 않고 배우려는 마음으로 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또한 나의 생각들이 서로 결합되고 융화되어 조금 더 가치 있는 지식과 판단력을 생산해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도 항상 주식은 쉽지 않다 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주식이 쉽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자신만의 필살기법을 만들어내서 이제는 잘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계신가요? 주식을 어렵다고 인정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능력이 더욱 일취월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식에서 겸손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조용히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어떤 누군가는 주식으로 인해 피눈물을 흘리며 괴로워하고 있을 겁니다. 50만원으로 주식한 지 2년이 조금 넘어가는군요. 어느덧 제 계좌는 4천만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식 경력은 5년이 넘어갑니다만 실제 꾸준히 수익 낸 건 2년 전부터인 것 같네요. 비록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불어가는 계좌를 보면서 올해 대학을 졸업하는데 마땅한 능력도 없고 직장 구하기도 힘들겠지만 그래도 위안이 되네요. 그나마 중독 같은 데이트레이딩을 끊고 재미삼아 시작한 영어가 어느덧 토익 점수 900대를 넘나들고 있네요. 마치 주식 계좌가 불어나듯이 제 가치도 불어난 느낌입니다. 생각해보면 수익 나기 시작한 건 데이트레이딩을 그만두고서부터였을 겁니다. 중독과도 같은 데이트레이딩. 저같이 간이 작은 사람에겐 어울리지 않는 매매 기법인가 봅니다. 데이트레이딩을 안하고 단기 투자해볼까 해서 주식 같지도 않은 개잡주를 싸다고 사놓고 기다리다가 상패도 몇 번 당해봤습니다. 그렇게 날린 돈만 300만원이 넘을 겁니다. 날릴 때마다 친구랑 술 한잔하고 다음날 또 다시 주식을 시작하기 위해 50만원을 주식 계좌에 넣곤 했었습니다.
언제나 시작은 50만 원이었네요. 요즘은 참 즐겁게 삽니다. 남들은 취업 준비한다고 바쁜데 전 취업 걱정이 안 드네요. 비록 지금 주말엔 피자집에서 알바를 하고 평일엔 학원에서 강사하고 있지만 그래도 제 삶에 아주 만족합니다. 주식은 주식이고 제 생활비는 생활비니깐 직접 벌어 써야겠지요. 그냥 평생 주말에 알바하고 평일엔 강사하면서 이렇게 살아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제 그릇은 아마도 이것밖에 안 되는 것 같네요. 지금은 데이 트레이딩 안 합니다. 개잡주도 웬만하면 매수 안 합니다. 아니, 절대로 매수하지 않습니다. 세력의 급등 패턴을 파악하거나 매매 수급을 이해하거나 차트 흐름을 분석하거나 그런 건 역시 저에겐 너무 어렵더군요. 전 역시 주식을 잘 못하나 봅니다. 그래서 그냥 곰같이 주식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모 종목을 분할 매수하기 시작했는데 친구는 이평선 다 깨졌는데 왜 사냐고 욕을 하더군요. 그 말 듣고 보니 깨지긴 다 깨졌더군요. 어찌 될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내가 사니깐 역시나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악재도 뜨네요. 최대 적자 기록이니 어쩌니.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제 생활에 열심히 살아간다면 주신도 제 마음을 아는지 항상 수익을 주더군요. 사실 낮엔 학교 가야 하고 오후엔 학원 가서 일해야 하기 때문에 주식할 시간 거의 없지만 그래도 매수해야 할 종목이 있으면 학원에서 잠깐 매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KB금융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 팔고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네요. HTS 들어와 보는 것도 참 오랜만입니다. 제 접속 아이디가 기억 안 나서 몇 분 동안 고민했네요. 주식이라는 게 공부 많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초보라고 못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저 큰 욕심 없고 여유로운 자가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 1억 원도 돌파해보고 싶은데 이것도 욕심인 것 같고 그냥 여유롭게 살렵니다. 상위 3에서 20%의 투자 비법 공개합니다. 이것은 상위 3에서 20%의 비교적 우등생들이 쓰는 비법입니다. 여기엔 외인들과 일부 개인 투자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1, 2% 안에 들려는 욕심은 없습니다. 그저 꾸준한 수익이라면 만족하는 자들이죠. 1, 2%에 속하는 놈들은 우주인이고 신이고 괴물입니다. 인간 따위가 감히 흉내낼 수 있는 놈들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 평범한 인간이 범생이처럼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주식에서 수익 내려면 일단 종목을 잘 선택해야겠지요. 종목은 어떤 걸 선택하느냐? 5일선을 뚫으며 강하게 치고 올라오며 여러가지 호재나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이어야 할 것 같죠? 사실 이딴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의미 없죠. 종목 선택할 때 딱 하나만 보십시오. 이게 우량주냐 쓰레기냐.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주식 사려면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제발 쓰레기를 돈 주고 사는 바보는 되지 맙시다. 종목도 선택했고 이제 매수를 해야 하는데 그럼 언제 매수하면 되느냐? 가격 쌀 때 매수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 가격이 싼 건지 비싼 건지 어떻게 아느냐? 어차피 비싸고 싼 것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차트 보면 답 나옵니다. PER이나 PBR과는 무관합니다. 고평가니 저평가니 그런 건 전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싸다고 샀는데 가격이 더 싸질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주식 저것도 모르는 내가 최저 가격에 산다는 건 욕심이지요. 나보다 더 싸게 사는 사람 좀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매수를 했으니 팔기만 하면 되는데요. 언제 팔면 되느냐? 수익 날 때 팔면 되지요. 그때까지 우린 뭘 하면 되느냐? 그냥 직장이나 열심히 다니고 가족한테나 잘해주면 됩니다. 아, 너무 주식에 신경 끄고 살면 안 되니깐 최소한 저녁에 종가 정도는 확인해주면 됩니다. 이것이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노력과 피나는 연구 끝에 개발한 반드시 수익 내는 필승 전략입니다. 어렵죠? 감히 일반 개미는 흉내도 못 낼걸요? 어이쿠, 오늘 매수했는데 당연히 하루 종일 HTS 봐주는 건 기본이지. 어이쿠, 오늘 매수했는데 다우지수도 보고 자야지. 어이쿠, 2%나 하락했네, 손절할까 말까. 게시판 들락날락 좋은 정보 어디 없나? 어이쿠, 오늘도 장이 끝났네. 내가 산 종목들 차트 연구나 하자. 이런 폐인짓은 이제 그만하렵니다. 싱싱한 우량주를 떨이 가격으로 매수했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저 홀딩하면 됩니다. 자, 지금 당장 국내 최고의 우량주만 모여있다는 코스피 100 종목들 낱낱이 차트를 뒤져보세요. 이 방법이 모든 종목에 딱 들어맞는답니다. 어차피 오르락 내리락 기관과 외인들의 쇼일 뿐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가격 싼 종목은 반드시 주가 방어해줍니다. 걱정을 붙들어 매세요. 코스닥 개잡주의 세력과는 차원이 다른 거물들입니다. 저는 주식할 때 정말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현실에선 물건 하나를 살 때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발악하시는 님들이 주식할 땐 주구장창 올라서 비싼데도 못 사서 안달인 님들이 많습니다. 참 이해가 안 가네요. 주식 가지고 밥 사 먹을 수 없습니다. 다시 팔아야 할 텐데 그렇게 비싸게 산 주식을 더 비싸게 누가 사줄까요? 누가 또 사주면 다행이긴 한데 안 사주면 헉. 그럼 누가 사줄 때까지 가격은 폭락하게 될 겁니다. 주식 자칭 고수들은 그럽니다. 가격을 따라가지 말고 추세를 따라가라고. 추세 따라가서 수익 내면 코스피 고점 찍을 때 주식 산 사람들 다 부자 되어야 합니다. 가격 대충 쌀 때 사두면 반드시 수익 납니다. 불경기라서 주가가 안 오르면 어떻게 하냐고요. 걱정을 붙들어 매시라니깐. 외인과 기관. 그들이 누굽니까? 코스닥 개잡주 세력과는 차원이 다르다니깐요. 주가 방어를 아주 환상적으로 해줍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 자산을 보호해주는 기관과 외인들입니다. 제가 주식을 29,000원대에 가격 싸다고 산 적이 있는데 어이쿠 며칠 만에 마이너스 25%까지 하락하더군요. 어이쿠야 앞이 캄캄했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 보람상조에 도움을 요청하려다가 걍 신경 끄고 직장이나 열심히 다녔습니다. 한 달 정도 신경 껐더니 10% 수익 중이더군요. 냅다 팔았지요. 아나 역시 내가 팔면 더 오릅니다. 제기랄. 아무튼 기관과 외인들 진짜 웃깁니다. 결국엔 주가 다시 올려줄 거면서 아주 쇼를 합니다. 기관과 외인들 쇼나 구경하면서 우린 수익이나 냅시다. 쇼를 해라 쇼를 해. 아, 마지막으로 기관과 외인들은 쓰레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간혹 그들도 쓰레기를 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주가 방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초단타 치려는 개수작일 뿐입니다. 쓰레기를 돈 주고 사지 마세요. 그런 건 주가 방어 안 해줍니다. 하긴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쓰레기를 돈 주고 사진 않겠죠. 쓰레기를 대출까지 받아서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하던데 그거 제 정신이 아니죠. 또라이 중에도 상또라이입니다. 싱싱한 채소를 싼 값에 사듯 싱싱한 우량주를 싼 값에 사서 여유롭게 느긋하게 외인과 기관의 쇼나 구경하면서 최저 바닥에서 못 사도 좋습니다. 최고점에서 못 팔아도 좋습니다. 직장이나 열심히 다니고 마누라나 잘 챙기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 수익 나면 어려운 사람이나 조금씩 도우면서 그렇게 살고 싶네요. 행복한 생활, 즐거운 주식입니다. 주식은 2000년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주식을 시작한 지도 벌써 3년이 넘었습니다. 얻은 건? 고혈압, 위장병, 패배감. 잃은 건? 돈, 시간, 건강, 정신. 왜 주식을 하는 걸까요? 주식을 하는 순간 어느 때 느낀 것들입니다. 조금 손실이 났네요. 하한가 맞는 종목을 보며 희열을 느낍니다. 내 건 6% 정도 빠졌는데 역시 종목 선택을 잘한 거야. 역시 공부한 덕택이라고 생각하면서요. 주식하는 동안 매일 이런 식이었습니다. 바보 같은 놈. 주식을 안 하고 차라리 적더라도 안전한 은행저금을 했더라면. 처음 주식을 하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100만원만 주식해야지. 5일 만에 20만원 벌었네. 그게 지금의 나를 있게 했습니다. 대박의 꿈을 꾸며 하루하루를 지내온 지금까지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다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을 해봅니다. 지금은 너무 늦어버렸네요. 그동안 주식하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아주 조금 얻었습니다. 단순한 진리입니다. 부도나지 않는 종목을 거래해야 하고, 차트상 저점을 굳히는 종목을 거래해야 하고, 저점이어도 좋은 회사의 주식을 거래해야 하고, 일단 매수하면 인내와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한다는 것을요. 목표가와 손절가를 철저히 지킬 수 있어야 하고, 데이트레이딩? 글쎄 해본 결과 수수료와 얻은 것은 마이너스 수익률이더군요.
정말 전문가 아님 하지 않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매수한 시점에서 절대 양봉인 종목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일단 음봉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건 거의 대부분 마이너스 수익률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이너스에서 보합까지 오면 팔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절대 빚을 사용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수몰빵은 3일 안에 절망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미수를 쓰고 손실을 볼 경우 잔고가 확 줄어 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본인에 맞게 투자 원칙을 세워서 지키면 되지만 정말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매일 시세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보고 있으면 견딜 수 없기 때문이겠지요. 저는 투자 실패자입니다. 실패를 하게 되는 일상에서도 늘 자신감이 없고 힘이 빠집니다. 주식을 멀리함이 돈 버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난 오늘도 주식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언젠가 정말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지금까지 많은 수업료를 지불하였습니다. 그래도 찾아야겠지요. 지금까지 얻은 아주 조그마한 방법들을 이용해서라도 행여 여기 계시는 사람들, 주식을 하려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주식으로 인생을 망치는 삶을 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만의 넋두리이었습니다. 주식투자 실패로 빚 12억 8천만원. 저는 주식투자 3년차 되는 초보 투자자입니다. 힘든 나날을 보내는 투자자 분들이 많겠죠. 전 혼자 주식 공부를 하고 초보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주식으로 손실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도 못 끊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순간에도 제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언젠가 돈을 벌 수 있을 것인지 주식을 하면서 언젠간 알게 되겠죠. 제가 주식으로 얻은 것이라곤 각 금융사 채권 추심원들, 사채시장 브로커들, 각종 고소문, 각종 자살 방법 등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살아있습니다. 이제부터 주식으로 저의 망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릴까 합니다. 참고로 주식은 2000년 8월부터 시작했습니다. 대략 2003년까지 저의 주식 인생은 깡통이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고려산업개발의 상한가 5번과 현대건설의 상한가 3번을 한 달 사이에 맞은 게 저의 인생을 끝장나게 만든 원인이었습니다. 하여간 대략 주식으로 2003년까지의 깡통 2번으로 그때 포기했어야 하는데 잃은 돈, 자존심, 이런 것 때문에 무지하게 공부해댔습니다. 온갖 인터넷 동호회부터 애널리스트 혼자 하는 공부. 여기 안 그러신 분들 있을까요? 주식책만 수십 권에 온갖 데이터 모으고 별짓 별의 별짓 다 한 거고요. 한 1년 정도 그렇게 지내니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더군요. 더 이상은 손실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되려 상위 수준까지 올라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것도 그때의 저의 생각이었고요. 결과적으로 그때부터 대세 상승기가 온 거였습니다.
2004년부터 예전엔 몰랐던 세계 경제에 대해서도 공부했고요. 각국 그래프까지 분석하며 나름 집안에서도 회사에서도 경제통이 되어갔습니다. 주식 고수로 주변에서 알려지기 시작한 거였고요. 그래도 그 당시에는 좋았습니다. 처가에서 받은 돈 가장 큰 지인한테 받은 돈으로 대략 2억 가까이 되는 돈을 운영하였으니까요. 그들에게 심지어 가장 큰 빚진 지인에겐 연 50%의 이자를 주었으니 말입니다. 2004년부터 2009년 5월까지 말입니다. 빚을 진 나머지 지인들과의 관계는 2004년, 2005년 당시에 그들 계좌에서 직접 투자를 하였고요. 저는 그들에게 종목만을 주었습니다. 에이스, 디지텍, PSK, 일진전기 등등. 대략 2, 3년 사이에 가장 많은 수익을 거둔 지인은 대략 500% 이상의 수익을 가진 사람도 있었고요. 저야 말도 못하는 수익을 거두었고요. 그것이 2007년까지였습니다. 종합지수가 2000을 찍고 900선까지 곤두박질 칠 때 저의 종합지수는 그때 시작되었습니다. 예탁담보대출, 매입자금대출. 저의 주식인생을 종지부 찍을 놈이 이놈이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미수야 그 당시 할 일이 없었지만 시간이 충분한 대출을 사용한 게 정확히 그 당시 1900쯤 갔을 때 저의 모든 금액을 아토란 종목에 예탁담보대출을 최대로 빌려 밀어놓았습니다. 그 종목에 확신이 있었고요. 대략 가격은 2,500원대 그때였습니다. 서브프라임 문제가 터졌지요. 끝없는 하락을 할 때였습니다. 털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 당시 대략 제가 운영하던 게 매입자금 대출로 근 15억 가까이 되었고요. 반대매매까지 되던 선 가까이 내려갈 때마다 매일 매일 엄청난 손해를 보며 주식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1차 망했습니다. 그때 남은 돈이 1000단위로 떨어지더군요. 이성을 마비되었습니다. 2008년 저의 주식 인생을 종지부 찍는 스탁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금융권, 지인들, 장인과 가장 큰 지인을 제외한 나머지가 스탁론에서 끝났습니다. 아래의 지인 돈들을 한 번에 빌렸겠습니까? 계속 2천만원 빌려 스탁론에 들어가 반대매매 당하였고요. 또 3천만원, 또 3천만원, 또 5천만원. 대부업에 차 맡기고 온통 그때부터는 이성을 잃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반대매매 당하였습니다. 2008년 말부터 2009년 10월까지 전 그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수입을 얻었던 지인들도 그 당시 많이 손해를 본 상태였으나 그래도 그들은 바른 방법으로 주식을 운영하던 터라 다들 그나마 수익이 나있던 터였고요. 그때 저가 더 많은 수익을 내주겠다며 아래 모든 이들은 절 믿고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났고 그들에게 믿음을 줬었는지 돈들을 빌려주는 거 다들 쉽게 투자가 들어오더군요. 그게 주식한다 한 건 아니었고요. 그 당시 부동산이고 뭐고 하여간 귀재로 불렸을 때였으니까요. 다들 그냥 믿고 맡긴 거고요. 전 주식을 그 스탁론이라는 걸 마구마구 사용했습니다.
몇십억을 운영하다 몇천만 원이 되니 전 이미 돈의 영혼을 판 악마 같은 존재가 돼 있었습니다. 제가 봐도 섬뜩할 정도로 감당 안 될 정도로 그 당시 다 날린 겁니다. 처형 남편 돈까지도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스탁론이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원금의 4배까지 빌려주는 담보율 아래로 떨어지면 바로 반대매매가 되는 것입니다. 처가 쪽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수없이 빌고 빌어도 안 되더군요. 그냥 혼자 책임지라는 얘기고요. 그 당시는 너무 원망스럽 그랬지요. 지금과 그때의 차이점은 그 당시는 모든 사회 지인 가족 다 나쁘다 생각했습니다. 저만 죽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성마비죠. 내가 잘못해놓고 누구를 탓합니까? 시간이 6개월 지나고 나서야 다 저 잘못이라는 거 알게 되었습니다. 그거 깨닫는 것만 해도 6개월이라는 오랜 시간이 걸리더군요. 그 당시를 생각하니 다시 죽고 싶다는 생각만 드는군요. 이 세상 저만 힘들고 최악의 상황을 견디고 있었다라는 어리석은 생각을 했다는 게, 그래도 지금까지 버텨온 게 그나마 제가 살면서 잘한 짓이라는 것 깨닫습니다. 처가와 본가 사이의 채무 관계는 이혼이라는 조건으로 다 정리되었습니다. 본가야 자식 잘못 낳아서 어쩔 수 없이 데리고 가시는 거겠고요. 지금에 와서야 그게 정리되었다고 느낀 거지만 아직 금융권 부채가 남아있네요. 1금융권, 캐피탈, 자동차 대부, 사채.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말이 3개월 연체지 거의 죽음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회사를 아직도 다닌다는 사실이 저도 믿기지 않으니 말입니다. 1금융권 연체에 의한 채권이 이관되는 순간 현엑스 캐피탈은 1금융권 2개월째 연체되고 40일 정도 할부해서 전체 상환이라는 연체되는 순간 채권 추심하는 이들의 하루 평균 10통 이상의 전화들 거의 90일을 버티었습니다. 진짜 버는 월급은 사채가 무서워서 그것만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월급으로 부족하면 또 지인들을 통해 빌려서 사채 해결하고 그랬습니다. 사채가 정말 무섭습니다. 악순환의 악순환이었습니다. 그렇게 수차례 죽음과 노이로제 증상, 아이를 잃은 외로움, 저를 사랑해 주었던 수많은 친구들과 지인들의 외면, 그에 따른 자괴감, 외로움, 살 수가 없었습니다. 잘 수가 없었습니다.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술술술 매일매일 회사에서 사람들 얼굴 마주치는 것은 저한테 피해를 입은 지인들 얼굴을 보는 것 자체는 죽는 게 차라리 나을 정도로 괴로웠습니다. 매일매일 핸드폰 보는 것도 너무 겁이 났습니다. 전화 오는 것도 환청마저 들리는 증상까지 왔습니다. 정확히 6개월 정도를 그렇게 전 미쳐 있었습니다. 인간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어느 지인이 나타나더군요. 예전에 알던 업체 사장님. 그 업체 사장님도 부도로 인한 많은 경제적 타격을 입었던 사람이었고요. 그동안 알아보았던 개인회생과 개인 파산, 이혼한 지 얼마 안 되었고 사채 사용한 돈들이 1년이 안 되어 있어서 한 8군데 알아보니 기각 확률이 너무 높다고 하고요. 변호사 비용만 150만원에서 170만원까지. 금지 명령만을 받고 추심 행위만 안 받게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았고요. 돈이 있었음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여튼 그 지인께서 신용회복위원회를 알려주시더군요. 신용회복위원회의 상담을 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1금융권 8년간 50만원씩 채무조정 받았습니다. 지금 신복위 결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복이 있는지 심사위원님을 좋은 분 만나서 잘 해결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사채는 안 되는 거고요. 그래도 1금융권이라도 그렇게라도 갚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행운이라 생각했습니다. 캐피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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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채만큼 지독합니다. 어느 날 차를 대부업체에 맡긴 거 알고는 자기네가 돈을 들고 차를 찾아서 그 자리에서 차 찾아 매각해서 해결하고 모자라는 건 캐피탈에서 할부로 돌려준다 하더라고요. 대부업 쪽은 1,500만원, 할부는 2,500만원 가량 남아 있었는데 1,500을 주고 차를 찾아서 팔고 모자라는 돈에 대해선 할부로 전환해준다 했는데 그러면서 자기네가 알아서 대부업체와 소부치겠다면서 대부업체 연락처 알려달라 하더군요. 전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라도 함 좋겠다 생각하고 고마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알려줬습니다. 바로 대부업체에서 실수했다 전화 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주는데 없다면서 그 다음날부터 캐피탈에서 한 얘기가 형사고발하겠다 하더군요. 민사 형사 다 집행하겠다면서 대포차 위반법 이란 걸로 하겠다 하더라고요. 카풀하더군요. 하지만 아무 방법이 없었습니다. 진짜 저한텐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거든요. 알아서 하시라 했고요. 완전 자포자기였습니다. 회사에도 알려져서 지금까지 버텨온 게 모든 게 무너지는구나 싶었습니다. 가압류 들어오고 그럼 회사도 못 다니겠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버티었습니다. 마지막 이 직장 하나도 끝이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래도 신복이라도 잘 되길 바라면서 말입니다. 근데 뜬금없이 캐피탈 추심원으로부터 연락이 온 겁니다. 차 살 때 연대 보증인이 있었다고요. 차를 구입할 때 이런 지경까지 이를지도 모르고 와이프 이름으로 연대 보증을 한 거였습니다. 캐피탈 추심원들은 저에게서 화살을 그 와이프한테 돌리고 전화를 하기 시작했나 보더라고요. 너무 죽고 싶었고요. 그 많은 상처 주었는데 마지막까지 죽을 놈이 또 된 거죠. 하지만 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며칠 뒤 그 집 작은 아버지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울며 불며 겁먹은 그녀를 어쩔 수 없었나 보더라고요. 그 집의 각서 단 하나의 그녀 이름으로 연대 보증이나 도장을 사용한 게 있다면 고소하겠다는 각서에 도장 찍고 그날 지긋지긋하던 캐피탈의 족쇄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전처가에 울며 겨자먹기식의 방법으로 말입니다. 힘드네요. 다시 생각해봐도 죽고 싶다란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이제 사채에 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사채. 분명한 건 그 당시에 정신이 나가 미쳤을 때 이성마비에 의해 사채 사용했습니다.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도 이 부분이고요. 대략 9개 업체에서 많게는 500만원에서 적게는 120만원까지 빌렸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불법 중개업체에 의해 대출받은 상황이고요. 총 3천만원이란 돈을 빌렸습니다. 2년에서 5년이란 시간 동안 원금균 등으로 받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사채란 건 하루만 연체돼도 거의 엄청난 추심에 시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겁이 나서 그 와중에 죽네 사네 하면서도 이 돈은 갚은 결과 현재 2450 정도 남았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의 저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전에 저가 뼈저리게 느낀 게 있었습니다. 가족 채무는 이혼으로 해결. 금융권 채무 신용회복으로 8년간 50만원씩 변제. 차량 대부 및 할부 전체 상환에 의한 채무는 전 와이프 연대 보증으로 대부업 금액 갚고 차 팔아 매각하여 남은 금액 해결. 그리고 사채 2450만원 남음. 지인의 채무 미해결. 저는 결단을 내린 거였습니다. 그래도 가족과 금융권과 차가 해결되니 사채와 지인들께 남더군요. 사채야 봉급으로 어떻게든 메꿔간다 하더라도 그동안 저는 지인들에게도 참 많은 거짓말과 사기로 하루하루 견뎌냈습니다. 저는 느꼈습니다. 저의 현실을 받아들이자고요. 전 이미 그동안 인간 쓰레기였습니다. 너무나 심하게 겁이 나서 저지른 거짓말과 사기. 어느 순간 저는 참 무서운 놈이 되어가고 있구나. 내 스스로를 죽이고 있구나. 나 자신을 전혀 사랑할 줄 모르는구나 하고 말입니다. 5월 말 이 일을 터뜨릴 때 전 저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죽던 살던 인간이 되자고 말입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걸 하자고 말입니다. 5월 말 그 모든 지인들을 모아서 갚는다는 게 불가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 많은 지인들에게 말입니다. 참 많은 용기가 필요했고요. 무섭고 겁나고 그 상황에서도 벌벌 떨면서 빌었습니다. 거짓말만 하지 말자고 말입니다. 지금요? 아직도 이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살아오면서 마지막까지 느낀 건 그런 지인들이 다 용서를 했다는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불쌍했던 건지 아니면 어차피 죽을 놈 살려놓고 나중에 받을 요양인지. 하나 전 분명히 말했습니다. 지금 전 당신들에게 그동안 계속 거짓말과 나도 모르게 사기로 하루하루를 보내왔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저는 이제 인간이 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믿든 말든 전 이제 당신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사기를 치지 않겠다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래, 너한테 이거 못 받는다고 생각했다. 그래, 열심히 살아봐라 하는 사람부터 광분하면서 형사고발하네 어쩌네 하다 포기하는 사람까지. 분명한 건 아직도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 지인들 빚 현재 갚을 능력 없습니다. 저 월급으로는요. 사채 내년 11월까지 매월 180만원을 내야 끝이 납니다. 앞으로는 절대 사채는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까지 왔을 땐 그 어느 대출도 되질 않습니다.
어느 누구한테 빌릴 수도 없었습니다. 부모님한테도 말입니다. 신용은 개바닥이니 말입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찌하였든 12억 8천 중에 2,450만 원만 지금 해결하면 됩니다. 지인들 빚 갚으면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말입니다. 지금 저가 해야 할 일은 어떻게든 저 사채를 일시에 갚고 그 이자로 돈을 모아 단돈 10만 원이라도 피해를 입힌 지인들에게 갚아야 합니다. 이게 이제부터 제가 해야 할 일이고요. 혹여나 이 사채를 일시에 탕감하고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혹여 대처 방안이 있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없다면 그냥 죽도록 일하면서 갚아야 하겠지요. 이렇게라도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면서 살아야겠죠. 이제 마무리 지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행복한 이유가 뭐냐고요? 주식이란 거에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참 좋은 경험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저 나이 39살. 얼렁 사채 정리하고 직장에서 나오는 월급 그리고 열심히 뭐라도 해서 저한테 피해 입힌 그 많은 사람들에게 보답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주식 시작한 후부터 망할 때까지 단 하루도 맘 편히 살아본 적 없었습니다. 그리고 와이프와 이혼하고 지금까지 너무 많은 죽도록 힘든 과정 겪어오면서 그래도 살아있으니 이렇게라도 어느 정도는 풀었다 생각하니 말입니다. 저 스스로에게 감사합니다. 또한 여러분에서 감추고 싶지만 드러내는 이유는 지금 주식으로 인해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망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행여 주식으로 인하여 저 같은 일들이 앞으로 도래할 것 같은 분들이 없어야겠지만 그 어느 순간에 분명히 가장 현명하게 멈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12억 8천만 원. 더 많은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런 12억 8천의 빚쟁이가 지나갑니다.